이번에 설명해 드릴 게임은 봄베이입니다. 2명부터 5명까지 할 수 있는 전략 게임이고요. 봄베이 주변을 돌아다니면서 비단을 구입해서 의뢰인들에게 판매하는 도매 상인이 되어서 돈을 많이 버는 플레이어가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구성물과 기본 세팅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플레이어 말이고요. 코끼리 모양이고요. 여기 위에다가 비단을 2개까지 담을 수 있는 칸이 있습니다. 여기 가운데다가 언덕에다가 배치를 해주시면 되고요. 이 말을 움직일 때에는 평지를 갈 때에는 1액션이 소비가 됩니다. 그리고 언덕 위에서 멈췄을 때는 2액션이 소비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건 도시 토큰입니다. 각 도시가 4군데가 있는데요. 색깔별로 이렇게 쌓아두시면 되는데 플레이어 인원수보다 하나 적게 올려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플레이어가 이 도시에 방문했을 때 물품을 판매하고 요 도시 토큰을 하나 가져올 수 있습니다. 뭐 플레이어당 한 개씩만 구입할 수 있고요. 게임이 끝난 다음에 요 도시 토큰을 3개나 4개 모으게 되면은 거기에 따라 보상이 달라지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수요 큐브입니다. 그러니까는 각 도시에서 각 사람들이 원하는 상품이라고 보겠는데요. 맨 위가 사람들이 가장 원하는 물품입니다. 그래서 해당되는 물품은 비싼 값에 판매가 됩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거, 중간, 가장 싼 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처음에 이 수요 큐브 무작위로 섞어서 이렇게 3개씩 3개씩 4군데에다가 배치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것은 궁전 토큰입니다. 자, 이동 시에 이 토큰을 얻어서 자신의 가림막, 여기 가림막이 있는데 가림막 뒤에다가 놓으시면 되고요. 게임이 끝났을 때 혹은 즉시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궁전 같이 되어 있는 거는 게임이 끝났을 때 개수를 세어서 보상을 받을 수가 있고요. 이렇게 동전 2개 그려져 있는 것은 2원 받으면 되겠습니다. 2원 받고 이거는 따로 빼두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상품 모양으로 되어 있는 것은 여기에 도착한 플레이어는 위에 시장에서 원하는 색깔 하나를 구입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은 의뢰인입니다. 의뢰인 토큰인데 의뢰인 토큰이 많으면 이것도 보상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자기 가림막 안에다가 넣어 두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궁전 토큰은 이동 시에 보상을 받기 때문에 자기 가림막 뒤에다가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노란색이 아닌 이런 다른 색깔로 되어 있는 것들이 있는데요. 나머지 지역에다가 배치해 주시면 되고요. 여기 가운데 부분만 빼고 다 채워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물품 토큰인데요. 이 지역에 도착을 하게 되면 시장에서 해당 색깔 물품을 살 수가 있습니다. 이게 비단인데요. 위쪽에 시장이 세 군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토큰이 있는 곳에 도착을 했다. 그러면 파란색 비단을 가격 돈을 내고서 구입을 할 수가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만약에 위에 시장에서 파란색 물품이 다 팔렸다 라고 한다면 요거를 뒤집어 놓고 그 자리에 배치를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물품은 다 판매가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가져가는 게 아니고요. 여기 아래쪽에 배치된 곳에 그대로 놓여 있게 되고요. 방문할 때마다 해당 색깔 비단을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각 플레이어마다 최대 2개까지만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요 위쪽은 시장입니다. 시장이 세 군데가 있는데요. 여기 9개의 작은 큐브를 무작위로 꺼내서 개수별로 배치를 하는데요. 맨 왼쪽에는 가장 많은 것을 배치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순서대로 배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같은 경우는 보라색이 3개 나와서 가장 왼쪽에 배치를 했고요. 나머지는 2개씩 나왔습니다. 둘, 둘, 둘 나와서 가운데 배치했고요. 맨 오른쪽 시장에는 물품이 아주 없게 됐네요. 자, 여기 맨 왼쪽에 있는 물품은 가장 쌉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비단을 구입하려면 액션 하나, 동전 하나 구입을 해야, 지불을 해야 요거 하나 구입해 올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코끼리 여기 위에다가 올려놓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는 액션 2개 소비를 해야 되고요. 동전 하나 내면은 해당 색깔 비단을 하나 구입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자신의 턴에 자신의 한 개, 자신의 턴에 요거 한 개만 구입할 수 있습니다. 최대. 그 다음에 맨 우측 시장은 액션 2개, 동전 2개 이렇게 내야 구입을 할 수가 있네요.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배치를 한 다음에 플레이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모든 플레이어들은 동전 2개씩 가져가고요. 자, 선 플레이어는 여기 액션 토큰을 가져옵니다. 액션 토큰은 일단 4개를 가져오는데요. 여기 별이 3개가 있습니다. 요거는 액션을 의미하고요. 각 플레이어들은 3번의 액션을 수행하고 다음 플레이어가 또 3번의 액션을 수행하고 모든 플레이어가 액션을 수행하면 요것을 내려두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다시 한번 쭉 액션 3번씩 하고, 자, 요거를 4번 다 수행을 하게 되면 요 액션 토큰을 왼쪽 플레이어에게 넘깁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왼쪽 플레이어도 이렇게 3번의 액션을 하고 나서 모든 플레이어가 액션을 3번씩 하고 나면은 요 한 개 버리고요. 그 다음에 또 3번씩, 3번씩, 3번씩 이렇게 하게 되면은 또 요 액션 토큰을 넘기고, 이런 식으로 해서 모든 플레이어가 요 액션 토큰을 선이 되어서 다 하고 나면은 게임을 끝내면 되겠습니다. 4인의 경우에는 요게 4개씩 모두 선 플레이어를 한 번씩 하면서 하면 게임이 끝나겠죠. 자, 그러면 액션 할 수 있는 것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자신의 턴에 세 액션을 할 수가 있는데요. 동전 하나 가져오는 게 세 액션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첫 번째 요 액션에 요거 하나 내려놓고 동전 하나 가져오면은 액션이 끝나겠지요. 자, 또는 이동. 이동할 때는 액션이 한 개나 두 개 듭니다. 언덕 위에서 멈추면 2액션, 아니면 이렇게 하나 지나가면 1액션씩 소비가 됩니다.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요거 설명 안 드렸는데 궁전을 세울 수가 있습니다. 이런 코끼리가 있는 지역에다가 이동을 해서 궁전을 세울 수가 있습니다. 궁전 개수가 많으면 궁전 개수와 의뢰인 개수를 더해서 점수가 높은 사람은 나중에 보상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뭐 도시에는 이미 뭐 놓을 수가 없겠죠. 도시 같은 데는 놓을 수가 없고 이런 비어있는 곳에다가 자신의 궁전을 지을 수가 있는데요. 지으려면 액션 하나, 그 다음에 비단, 물품 하나를 버리셔야 하나를 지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시장, 여기 물품 토큰에 가서 물품을 싣는 거죠. 사오는 거는 저기 위쪽에 있는 시장에서 사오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코끼리 등에다가 하나 올리는 거, 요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한 번만 할 수 있습니다. 한 번만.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물품을 판매하는 거죠. 물품 판매하는 거. 물품 판매하는 거는 각 도시에 가서 해당되는 여기 수요 큐브를 보고 판매를 하는 것이 바로 1액션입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 수요 큐브에 보시면은 각 도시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원하는 것이 맨 위쪽에 있다 그랬죠? 맨 위쪽에 있는 물품을 팔았을 때는 4원을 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가운데 물품 팔았을 때는 3원, 맨 아래쪽에 물품 팔았을 때는 1원과 의뢰인 토큰 하나 받을 수 있습니다. 거기에 별도로 노란색 큐브를 판매했을 때는 1원 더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라색 물품 판매했을 때는 의뢰인 토큰 하나 더 받을 수 있습니다. 이건 보너스입니다. 이렇게 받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물품을 판매하고 나면 해당 물품을 맨 아래로 보냅니다. 자, 이 수요 큐브 위치가 바뀌는데요. 만약에 가장 위에 있던 파란색 물품을 팔았습니다. 그럼 이게 맨 아래로 내려가고 나머지는 위로 이렇게 올라가게 됩니다. 이렇게 재배치를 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도시 토큰, 그 도시를 방문했다는 의미로 하나 가져오면 되겠습니다. 같은 곳을 두 번 갔다고 두 번 가져오는 건 아니고요. 색깔별로 한 개씩만 가져올 수 있습니다. 요거는 게임이 끝났을 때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액션이 전부 다 끝나고 나면 점수 계산을 하게 되는데요. 자, 먼저 의뢰인 토큰, 그 다음에 궁전, 요거 궁전 개수가 제일 많은 플레이어들은 돈을 받는데요. 자, 4인의 경우에 1등 같은 경우는 8원, 그 다음에 2등은 4원, 3등은 2원 이렇게 받습니다. 동률일 경우에는 그 둘 합해서 나누기 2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도시 토큰 이렇게 3개를 모았다. 그러니까 3군데를 방문했다. 그러면은 4원 받으면 되겠고요. 4군데를 다 돌았다. 그러면 8원 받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돈 다 받은 다음에 가장 돈이 많은 플레이어가 승리를 하게 되고요. 만약에 동점이라면 요 의뢰인 토큰이 제일 많은 플레이어가 승리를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선플레이어가 액션 토큰을 전부 다 해서, 자, 다음 세트가 되는 경우에는 요 액션 토큰 다음 플레이어에게 주시고요. 여기 시장에 있던 남아있는 토큰들 전부 다 주머니에다 집어넣어서 다시 9개를 뽑습니다. 다시 9개를 뽑아서 배치해 주시고 이어서 다시 플레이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봄베이라고 하는 좀 생소한 게임일 텐데요. 많이 갖고 계신지는 모르겠네요. 저도 이거를 거의 꺼내보질 않아서 해볼 기회는 많이 없는데, 막상 보니까 원하는 물품을 구입해서 판매하는 그런 게임이에요. 그래서 약간 눈치 게임이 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턴 싸움이 될 수도 있겠네요. 상당히 경쟁이 좀 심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한번 갖고 계신 분들은 한번 이렇게 재밌게 플레이를 해 보셨으면 좋겠네요. 자, 도매 상인이 되어서 물품을, 비단을 판매하는 게임 봄베이 간단히 설명해 드렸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점이나 혹은 보충할 점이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수정 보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